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아, 이 모양은 얼핏 봐서는 그냥 백이 거의 완생 같아 보이죠. 그래서 뭐 이렇게 흑이 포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오히려 이제 백이 너무 방심하다가 패를 만들어주는 수가 있습니다. 실전에서. 무슨 말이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제 서로 이제 여기서 끝내기 하는 거죠. 이게 사활이 걸렸다고 이제 상상조차 못하고요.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흑이 밀고 들어가면은 이게 이제 끝내기니까 예, 백이 확 막아버리죠. 이때 흑에게 아주 결정, 결정타가 있는데 바로 여기를 먹여치는 것입니다. 그쵸? 이렇게 두면은 백이 따낼 수밖에 없을 때 흑이 바로 이것을 이제 먹여치게 되는데요. 이렇게 둬서 이제 패가 되게 되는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 말도 안 되는 이러한 일이죠. 자, 이렇게 두고 막을 때 먹여치고요. 이으면 단수치고 따내서 이렇게 넘어가니까 이때 백이 이제 따내고 이렇게 이제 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흑이 밀 때 사실은 원래 이제 백이 이렇게 두면은 살 것 같지만 요것도 살질 못해요. 이렇게 두고 요거 둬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흑과 백 둘 다 얼떨결에 얼떨결에 이제 패를 만들게 되는 이러한 형태인데, 여기서는 그것이 아니라 흑이 아주 멋진 멋진 맥점 한 방으로 예, 요 백돌을 전, 전체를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중요하냐? 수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흑이 첫 번째 수, 여기를 이제 치중을 해봅시다. 예, 일단 여기가 급소니까요. 자, 그럼 백이 어디를 둘까? 자, 백은 이제 요렇게 이제 차단을 하고요. 흑이 못 넘어가게. 그러면은 흑이 이쪽을 가만히 이렇게 둡니다. 그럼 이제 백이 넘어갈 것 같으니까 예, 급한 마음에 이제 백이 못 넘어가게 이렇게 단수를 치죠. 그럼 흑은 끊고 백은 이렇게 따냅니다. 시-, 시원하게 흑 두 점을 따냈는데, 그때 흑이 두 점을 따내면은 백이 요거를 살그머니, 흑이 여기를 살그머니 단수를 칩니다. 그럼 잇고 먹여치게 되면 이제 백돌 전체가 잡히게 되는데요. 예, 백이 큰 실수를 했죠. 뭐 드-, 들여다볼 때는 백이 다른 거는 안 돼요. 무조건 이제 차단을 하는 건 맞는데, 문제는 이렇게 뒀을 때 너무 덥석덥석 받아먹었다 이거예요. 사실 여기서는 이제 백이 이렇게 후퇴를 하면은 이거는 이제 살게 되는데, 계속해서 뭐 흑이 이거를 넘어가 이렇게 나오려고 해도 뒤에서 차단을 하면은 이거는 안 되죠. 예, 흑이 싹 잡혔습니다.
그리고 이게 여기서도 마지막으로 이제 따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를 단수 치면요, 흑이 따낼 때 이렇게 두면 되는데 이거는 그쵸, 예, 아주 간단하게 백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백돌을 공격하기 위해서 정말 수순이 중요한데 첫 수가 의외의 곳입니다. 바로 먼저 이것을 결행하는 것이에요. 근데 이 수는 진짜 잘 떠오르지가 않죠. 왜 내, 내 돌을 <laughs> 죽어있는 내 돌을 왜 일부러 키워 죽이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자, 그러면 이제 어쨌거나 백이 단수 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 한 점이 돌아가면은 도망가면요 백이 다 돌아가시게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백은 단수를 쳐야 되는데 흑이 이렇게 차단하고요. 백이 또 따냅니다. 여기까지 두고 나서 비로소 흑이 이렇게 이제 치중을 하는 건데요. 차단하면 단수 치고 이을 때 먹여쳐가지고 백돌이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 차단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을 수 있는데, 그럼 이렇게 있고요. 요거 두면 먹여쳐서 백돌이 잡히게 되고, 이렇게 이으면 단수 쳐가지고 마찬가지로 또 백돌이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진짜 수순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사실 이거는 진짜 백돌을 잡기 위해선 용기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흑이 이곳을 이렇게 밀고 나오는 이 배짱과 용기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정말 수순이 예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있고 먹여치고요. 또 이으면 이거 두고 이렇게 두면 먹여쳐가지고 마찬가지로 백돌이 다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진짜 이거 이것이야말로 사활의 마술이 아니겠습니까? 수순의 마술. 바로 이런 부-, 이런 것들, 이러한 묘미에 계속해서 사활 문제를 보는 것이, 푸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